어머, 너무 심심해요. 너무 심심해. 너무 심심해서 그냥 켜버렸어 인스타 라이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이 아시는 그 해찬 맞습니다. 자, 제가 지금 미리 말씀드리지만 인스타를 다 이제 시작하는 게 아니라요. 그냥 인스타 아이디가 남아있으니까 할 거 없어서 인스타 라이브를 킨 거입니다. 아쉽지만 인스타를 시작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제가 지금 어디를 가냐면요. 저는 지금 좋은 곳을 가고 있습니다. 되게 재밌고 웃긴 그런 곳을 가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던진다. 근데 진짜 뭔가 슬프지만 지금 조명이 하나도 없어서 제 얼굴이 아마 보이지 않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목소리만 들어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무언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진짜 안 보여요. 그러니까 안 보려고 안 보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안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안 보여요. 네, 자, 오늘도 역시 질문을 받고 있는데요. 해찬아, 뭐 먹고 그렇게 귀여워? 근데 이거는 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전 제가 귀여우려고 귀여웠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이 타고남, born to be cute. 그냥 원래부터 귀여웠던 거기 때문에 사실 이건 좀 여러분들에게 좀 죄송할 따름이에요. 여러분들도 뭐 귀엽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귀여운 거라서 여러분들에게 좀 꿀팁을 드리기가 좀 많이 아쉽네요. 네, 그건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귀여운 거예요. 자, 다음 질문. 네, 어떤 분이 이동혁, 난 너뿐이야 라고 해주셨는데 저랑 똑같네요. 저도 저뿐이에요. <laughs> 네, 오늘 좀 많이 자가지고 텐션이 이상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감안 부탁드릴게요. 저녁 뭐 먹었어? 눈을 감자요. 와, 오늘도 너무 잘인데 더 잘생겼다라고 해주셨는데 도대체 어딜 보고 지금 잘생겼다고 해주신 거죠? 화면이 깜깜할 텐데. 아, 핸드폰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하신 말씀이죠? 죄송해요. 저는 안 보여서 공감할 수가 없네요. 자, 죄송해요. 제가 지금 말을 안 하면 여러분 아무것도 보실 수 없구나. 아니, 근데 얼굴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진짜로 안 보일 수밖에 없는 구도예요. 형 뒤에 조명 살짝 켜볼까요? 아, 근데 원래 이거 키면 안 좋긴 한데. 자, 오늘의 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형 조금 켜도 되겠죠?
잠깐만.
오케이, 금방 다시 꺼야 해요. 운전 중이셔서. 자, 5, 4, 3, 2, 1, 땡. 형 이제 꺼주셔도 됩니다. 자, 그래도 얼굴 보여드렸으니까 좋죠, 여러분. 아니, 아까 제가 버블로 심심하다고 했잖아요. 진짜였거든요.
뭔가 게임을 하기에는 애매한 시간이었고 과자를 먹었지만 과자는 다 먹었고 오늘 무언가 대본을 필요로 하는 그런 스케줄이어가지고 대본을 볼 수 있었지만 대본은 거의 다 외운 상태였고 그래서 정말 너무 심심한 거예요. 그리고 문득 생각난 게 바로 이 인스타 라이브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그럼 여러분이 듣고 싶은 노래 제가 딱 한 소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올려주세요. 무슨 노래가 있을까? I'm gonna make a change for once in my life. It's gonna feel real again. Gonna make a difference. Gonna make it right. As I turn up the collar on my favorite winter coat, this wind is blowing my mind. I see the kids in the street, not enough to eat. Who am I to be blind, pretending not to see their need? A summer's disregard, a broken bottle top, and a one-man soul. I follow each other on the wind, you know, 'cause they got nowhere to go. That's why I want you to know I'm starting with the man in the mirror. 좋아요. 네, 좋아요. 눈 뚜루루루루루루. 어떤 분이 이따 두시 거기서 다시 만나자라고 하셨는데 그거 키면은, 그거 부르면 바로 꺼야 돼요. 그 노래 분위기가 원래 그래요. 어, 보인다 살짝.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gasps> 보인다. 역시 불빛은 굉장히 소중하고 좋은 거였어.
On your mark. 정확히 말하면 on your arc 아니요. On your arc. 오늘 비가 살짝 와서 그런지 날씨가 선선하고 되게 좋아요. 진짜 놀러가고 싶네요, 여러분. 바닷가도 가고. 이번에 NCT 라이프에서 형들이 그거 수상스키 탔잖아요. 근데 저 진짜 잘 타거든요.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못 보여드려서 아쉬워요. On your arc. 지금 누가 보고 있어요? 마크 형이 보고 있어서 계속 올려주시는 건가? 아닌가? 아니 방금도 인스타 라이브 켜려고 하는데 인스타 라이브를 안 해, 내가 안 켜버릇하니까 한참 찾았잖아요, 또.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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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루, 뚜루루. 저는 모든 노래를 약간 R&B 스타일로 부를 수 있어요. R&B나 약간 좀 팝 스타일로. 뭐가 있을까요? 너였다면 같은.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 날들이 하루가 되면 말야. 뭐 이런 것도 있고. 어머, 어쩌다 내 얼굴이 보이게 돼. 지금 딱이다, 지금 딱이다. 아, 바로 끝났네. 거의 뭐 모든 노래를 R&B랑 약간 팝 스타일로 부를 수 있어요. 또 뭐가 있을까? She no longer needs me. 널 원할수록 내 현실은 거칠어지고 있어. 죄송해요. 재미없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여러분 밥 먹었어요? 혹시라도 오늘 저녁을 드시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 네, 오늘의 해찬 픽은요, 이런 비 오는 날 역시 파전 빼놓을 수 없죠. 네, 파전에 뭐 술 좋아하신다면 막걸리 드셔도 되고, 만약에 술을 싫어하시거나 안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뭐 밀키스 드셔도 되고요. 비가 오니까 좋네요. 느낌이 좋아요. 약간 감성이 있어요. 약간 감성 타는 느낌. 난 오늘 뭐 먹어야 하지? 짬뽕도 맛있겠다. 짬뽕도 맛있을 것 같고, 뜨끈한 김치찌개도 맛있을 것 같고, 약간 이런 날에는 막 라면 사리 넣고 막 하는 그런 김치찌개보다는 뚝배기로 나오는 그런 김치찌개 먹고 싶어. 맛있겠다. 자, 여러분 저는 이제 도착했습니다. 촬영을 하러 가야 하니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늘 행복하고 건강한 나날을 보내세요. 지금까지 시청률 37.5%의 해찬캠의 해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